잘생기셨습니다. 어휴, 너무 큰데. 자, 관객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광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여기 있지! <laughs> 자, 감사패 전달식이 또 있겠습니다. 정말 토할 것 같은 감사패 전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몸이 모인 자리. 이거 이제 녹음해서 쓰시면 안 됩니까? 아, 이 나팔 부는 아저씨도 진짜 지쳤겠네요. 2025 SMT쇼 Appreciation Award 김글로리 김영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카메라를 보시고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면을 보시고 하나, 둘, 셋, 찰칵. 자, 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남길 씨가 직접 선보이는 큐를 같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큐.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우주최강쇼에서 허리가 안 좋아지셔가지고 그때 부상부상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좋아지셨네요. 큐 하시는 거 보니까. 자, 일단 자리로 모셔서 앉아서 대화를 나눌게요. 아, 일단 뭐.
아니, 자꾸 재미 들려가지고 자꾸 한다.
아, 근데 아주 좋은 선택 같습니다. 감사패는 큐로 하는 걸로 통일로.
오, 좋네요.
네.
큐.
자, 일단, 김영광님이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한참 위로 들어갔습니다.
나도 영광이 실제, 아니, 나도 영광이 본지는 좀 오래됐는데 그때도 깜짝 놀랐어요. 키도 엄청 크고 등치도 진짜 크고.
네. 아니, 진짜, 어휴. 참 멋지네요.
<laughs> 말을 하세요, 말을. 네?
멋져요.
아, 네.
아니,
재상이가 좀 키 큰 사람에 대한 어떤 거부 반응이 있어요.
화가 나요. 혹시 이 사람하고 같이 일어날까봐 항상 엇박으로 이 사람 앉으면 일어나고, 일어나면 앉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긴장이 되더라고요.
네?
앙?
앉은 키가 비슷하다고?
이렇게? 김영광 씨 한번 일어서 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보면은 비슷하죠? 제가 이렇게 봤으면 이렇게 되면 비슷하죠, 화면이. 아, 근데 허리 위치가 다르구나. 앉으십시오. 영광 씨, 앉으시죠. 오늘 절대 일어나지 마십시오. 아, 어떻게 <laughs> 지내셨는지. 아, 이제야 정신이 드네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네, 또 이제 트리거 끝나고 네, 홍보 같이 한 이후에
끝나고 홍보도 하고
네.
저는 드라마를 찍고 있었어요.
네네네.
로맨틱 코미디를 찍고 있었고, 그리고 또
우정 출연도 했고 이모기로.
그거는 예전에 찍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예.
다음이잖아.
예, 뭐 좀 제가 다른 또 이렇게 무슨 귀신 같은 걸로 출연한 게 하나 또 있어서 그거를 또 어제 이제 베트남에서 찍다가 이제 형 이거 바로 왔죠.
네. 우주최강 씨.
예.
아니, 근데, 또 오늘 챙겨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영광이 사실은 그 이후에도 찍고 있는 작품들이 되게 많아서 계속 바빴어요. 근데 되게 흔쾌히 다른 사람들은 이런데 왜냐면 영광이가 얼마 전에 영화 개봉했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경주에 시간이 걸려가지고 영광이 시사를 못 갔는데 그 전에 이미 이야기가 영광아 29일 날 하는데 올래? 이랬을 때 되게 흔쾌히 형 갈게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
근데 또 이제 당사자의 입장도 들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는 이제 김남길 씨가 섭외했을 때 김남길 씨의 시선이었고, 지금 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다 다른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영광 씨는 어떻게, 누구는 적발됐다, 누구는 세뇌당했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김영광 씨는 김남길 씨가 어떻게 권유하셨나요?
저는 이제 카톡으로 우주 최강쇼 때 시간 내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바로 네네 가야죠. 당연히 가야죠.
스케줄 안 될 수도 있었잖아요.
아니요, 그때는 되게 전에 미리 말씀을 해주셔서.
네. 얼마나 전에? 더웠나요? 추웠나요?
더웠긴 했어요.
와, 그럼 반년 전부터! 아, 그럼 못 빠져나가지.
그럼 왜냐면 스케줄이라는 게 영화 드라마를 만약에 찍으면 한 3, 4개월 전에 스케줄이 확정이 되니까 그때 미리 얘기해서 요 날은 빼줘.
네.
아니면 또 아예 그렇게 작품하기 전에 한 4, 5개월 전에 미리 얘기해버리면
네.
왜냐면 스케줄 핑계를 댈 수가 없거든요.
아, 저도 약간 그쪽으로 의심이 좀 갔었는데 맞네요. 반년 전에 잡으면 조정이, 그쵸, 영광 씨.
그렇죠.
되죠, 거의 대부분.
아, 네, 그쵸.
네.
당연히 되죠.
사담을 자꾸 섞이네.
자, 여기서 그러면 지금 딱 요 기분 요 상태로 나에게 김남길이란 모든 분들에게 지금 여쭙고 있거든요.
저 이제 트리거를 찍을 때 남길이 형이 이게 워낙 열정남이어가지고 사실 찍으면서 굉장히 와 진짜 형, 야, 우리 형 진짜 장난 아니구나. <laughs>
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장난이 아닌지 지금 많은 장난들이 나왔거든요. 장난이 아니구나.
그런 아무튼 굉장히 열정적이라는 것에 있어서 정말 100%인 형이라는 걸 그때 알았는데 제가 또 성격이 좀 이렇게 잘 형에게 막 이렇게 치대고 이런 성격은 아닌데
아, 그렇죠. 네. 혹시 MBTI가?
저는 I이긴 한데 요즘에 남길이 형이 되게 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아, 젖어봤군요. 김남길에게.
그러니까 그때의 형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면서 조정을 해주고 배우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애써줬나라는 생각이 좀 요즘 많이 들고 있어요.
오, 아유. 이게, 이 동생들이 막 우리 형 수다쟁이다, 장난 많이 친다 하는 게 사실 이게 찐친들이거나 그 사람 좋아하지 않으면 그 얘기를 절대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영광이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지만 사실 영광이가 같이 할 때 내가 어쨌든 형이기도 하고 경험자이기도 해서 내가 그렇게 얘기해서 그렇지 영광이가 리더인 상황에 있을 때는 영광이가 그걸 다 한다고 또 들었고 그랬어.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현장에서 찍고 있는 작품들이 제가 좀 형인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좀 형이 더 <laughs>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동생들한테 그대로 했던 거 똑같이 합니까? 반신욕 같은 거. 반신욕 같이 하자고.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서로 영광이 형 많이 심한데. 나 반신욕 안 타. 나 선크림도 없애고 나만 반신욕. 우리가 행복은 하자고.
앞에 있었던 배우들이랑 있었던 뭐 반신욕을 했었다 이런 이제 경험담을 <laughs> 얘기를 하는데 너한테도 혹시 뭐 반신욕을 하자고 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복지죠, 복지. 예, 예.
아니요, 저에게는
아직까지는. 더 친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김남길과 반신욕을 안 했다. 아, 지금 바로 친하자고 얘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laughs> 영광 씨, 네, 그 아까 사무실에 혹시 들렸다 와보셨습니까? 거기에 사람들 많이 있는 거 봤나요?
네네. 다들 대기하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
일단 다음 순서도 저희가 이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영광 씨하고도 좀 오래 함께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순서는 사실 좀 어마어마합니다.
네네.
스타 조직원분들이 다 오셨으니까 김영광 배우님의 고민 정산은 잠시 미뤘다가 조금 이따 하겠고요. 더 딥하게 나눠보도록 하겠고 우리 연말정산 환급 파티부터 먼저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조직원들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십시오. 네, 아직 안 가고 한 분도 가지 않고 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무도 김영광 씨 옆에 서지 않으려고 철저히 지금 그 짜증나게 하지 마요, 지금.